한국에서 택배 상자가 도착했어요. 마스크인가? 뭐지? 작년부터 한국에서 보내주시는 마스크로 서바이벌 하고 있었거든요. 엄마나 시어머니께서 택배 보내면 보내셨다고 말씀하시는데 아무 말씀도 없으셨거든요. 엽서 두 장과 면도기, 그리고 스마트워치. 딸이 한국에서 보낸 소포와 손편지였어요. 코로나로 필리핀에 관광비자로 올 수 없던 딸은 이번 여름방학을 한국에서 보냈어요. 지내는 동안 대만으로 다시 돌아가면 격리할 호텔비를 벌겠다며 큰 소리로 치더군요. 기특하게도요. 아르바이트 비용으로 할머니 할아버지 용돈도 드린다고 하길래 시크하게 얘기했지만 속으론 엄청 대견해 했었어요. 작년 이월에 필리핀에 왔다가 간 이후로 코로나로 인해 못 만나고 있답니다. 보고 싶어 참고 있던 마음이 눈물로 훅 올라와 버렸네요. 보고 싶은 마음에 적었을 편지를 보니 한동안 눈물이 멈추질 않더군요.
사실 너무 깜짝 놀래고
마음을 진정하고 딸에게 전화했어요.
반가운 소포 때문에 제가 좀 울었는데요.
서프라이즈 성공했다며 해맑게 웃는 딸의 목소리를 힘껏 안아주었어요.
그래서 안 그랬어 아직?
어, 아까워서 못 뜯어봤어.
신랑이 퇴근하고 소포 먼저
안 뜯어봤어?
<laughs>
물어보네요. 같이 열어보려고 쿡 참고 기다렸죠.
오유, 그거 나오면 같이 뜯으려고?
어.
이거 뭐야? 일본에서 가방. 진짜 안 봤어?
어, 안 봤다니까, 진짜로.
어. 오, 이거는 뭐야?
오.
부산에 놀러 갔을 때 엄마
읽었네 이제.
그치?
아빠에게 편지 쓰려고 샀다는 예쁜 그림 엽서엔
돈, 본의
한글을 제법 썼지.
더 예쁜 마음을 담아서
아니게.
어? 한글을 제법 잘 썼지.
필리핀까지 날아왔네요. 생일이나 어버이날 편지를 받았었지만 이번 편지는 정말이지. 신랑은 몇 번이고 읽고 또 읽었답니다. 신랑의 눈가도 촉촉해지네요.
아, 진짜 보고 싶다, 이.
서프라이즈에 성공한 불효녀 딸을 어찌해야 할까요? 이렇게 한참을 엄마와 아빠는 딸을 그리워하며 울었답니다.
이 마음이 읽어지네, 마음이. 어?
이 순간 저희 같은 처지의 가족들이 또 있으시겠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것만으로도 우리 감사해요.
맞네. 오,
오, 오.
날아간 격리가 없어지고 치료제도 빨리 나와서
울다가 웃으면 엉덩이 털난대.
일상으로 회복되는 그날을 손꼽아 기다려봅니다.
좋다, 야. 야, thank you.
음.
한국에 계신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윤희야, 사랑해. 고마워. 엄마 아빠는 항상 윤희 편이야.